겨울에 꼭 먹어야 하는 신비한 건강 음식 홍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연의 지혜롭고 신비한 건강 음식 바로 홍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홍시는 우리가 자주 먹지만 그 효능을 잘 모르는 과일 중 하나예요. 달콤한 맛과 함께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진 홍시에 대해 깊이 알아보고 여러분의 건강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홍시란 무엇인가? 먼저 홍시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홍시는 잘 익은 감으로 대체로 깊은 오렌지색을 띠며 독특한 단맛이 특징입니다. 일반 감과 달리 홍시는 무르익은 분위기로 자연스럽게 단맛이 강조되며 보통 가을철에 수확됩니다. 이 홍시는 그 자체로도 맛있지만 건강에도 많은 혜택을 안겨주는 슈퍼푸드입니다. 이제 홍시의 건강 효능에 대해 살펴볼까요? 풍부한 영양소. 홍시는 비타민 A, vitaminC, 칼슘, 철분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A는 필수 영양소로 시력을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vitaminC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감염을 예방하고 피로 회복에도 기여합니다. 이 외에도 홍시는 마그네슘, 인, 그리고 식이섬유까지 포함되어 있어 균형 잡힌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항산화 효과. 홍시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은 체내 자유라디칼을 제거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항산화 성분은 심혈관 건강을 위한 여러 연구에서도 주목받고 있으며 심장 질환이나 뇌졸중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홍시의 항산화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는 데 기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화 건강. 홍시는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챙기는 데 탁월합니다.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홍시는 식이섬유를 통해 장운동을 촉진하고 유익한 장내 세균의 성장을 지원합니다. 이로 인해 장 건강이 개선되며 면역력 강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에 좋은 홍시는 낮은 칼로리에 비해 배부름을 느끼게 해주므로 체중 감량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과일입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한 스낵으로 적합하며 감미로운 맛 덕분에 디저트 대체제로 마음껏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를 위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보겠습니다. 홍시는 칼로리가 낮고 수분이 많아 다이어트 식품으로 매우 효율적입니다. 운동 직후에 홍시를 섭취하면 필요한 당분을 자연스럽게 보충할 수 있어 에너지를 빠르게 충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홍시는 혈당 지수가 낮아 체중 감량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는 고칼로리 간식 대신 홍시를 간편한 스낵으로 선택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건강하게 체중을 관리하면서도 맛있는 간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 홍시는 피부 건강에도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vitaminC와 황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날씨가 건조할 때는 꿀과 함께 홍시를 곁들여 피부 보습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 속의 노폐물을 제거하고 화사한 피부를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홍시 마스크를 만들어 보세요. 홍시를 갈아서 피부에 직접 바르고 15분 정도 두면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 주어 더욱 부드럽고 윤기 나는 피부로 가꿀 수 있습니다. 정신적 안정. 홍시는 정신 건강에도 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 사회에서 홍시는 기분을 좋게 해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홍시에 포함된 자연당분은 뇌에 빠르게 에너지를 제공하여 피로를 해소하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밤에 잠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와 함께 홍시를 곁들여 먹으면 숙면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부분 6 다양한 활용법. 그렇다면 홍시는 어떻게 섭취하면 좋을까요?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로 요거트, 오트밀 또는 통곡물 토스트에 홍시를 추가해주세요. 홍시의 자연스러운 단맛이 식사의 즐거움을 더해줄 것입니다. 홍시를 슬라이스하여 아이스크림 대신 스무디에 넣으면 상큼하고 건강한 음료가 만들어집니다. 잼 대신 사용할 수 있는 홍시 스무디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디저트 홍시를 활용한 간단한 파이를 만들거나 젤리를 만들어 보세요. 집에서 만든 건강한 디저트가 될 것입니다. 홍시 잼은 토스트에 바르거나 요거트에 넣어 상큼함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샐러드에 추가 홍시를 슬라이스하여 샐러드에 추가하면 다양한 맛과 영양가를 더해줍니다. 예를 들어 시금치 샐러드에 홍시를 곁들여 고급스러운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수프 홍시를 수프에 넣어 색다른 맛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따뜻한 수프와 함께하면 좋습니다. 주의사항. 홍시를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홍시는 높은 당분 함량으로 인해 과다 섭취 시 소화에 불편함을 줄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지켜야 합니다. 당이나 칼로리에 민감한 분들은 적당한 양을 정해놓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 홍시를 맛보는 분들은 소량으로 시작하여 알레르기 반응이 없음을 확인한 후 섭취량을 늘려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는 홍시의 다양한 효능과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홍시는 단순한 과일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그 안에 숨겨진 건강 효능과 문화적 가치를 잘 알고 활용한다면 여러분의 일상생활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매일 홍시를 한 조각씩 섭취하여 건강을 챙기고 그 달콤함을 느껴보세요. 홍시가 가져다주는 놀라운 혜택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홍시 활용법이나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달콤한 홍시처럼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